자, 난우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대랄 좀요. 대랄 좀요. 다음 기회. 12만 귀요미들은 굳건하다는 거야? <laughs> 자, 전반 떴나요? 전반 떴니? 아하, 안 떴어요. 자, 저번 시즌 6000점이셨고요. 총력전을 상담을 요청해 주셨는데 승률이 안 좋다고 하십니다. 25. 로지가 없는데요? 로지가 없으면 이 덱은 힘들어. 그리고 카르마, 제이브, 루디 이게 40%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뭐 정형적인 콜트플라 마덱. 공덱이 박았는데? <laughs> 잠깐만. 공덱이 박았는데요? 와, 이 로지니아 없이 353? 와, 이거는 좀 빡세다. 요거는 요게 거의 정배라서. 얘는 아, 막기 세팅이시네. 이러면 안 돼. 아, 이거는 템을 싹 다 갈아엎어야 되겠는데? 아, 안 돼. 치확이라니. 치확이라니. 안 돼요, 이러면. 그리고 365. 아까 몇 퍼였지? 35, 45? 그냥 오를리 빼는 게 낫지 않나? 오를리 1초면은 좀 그런데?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갈 바에 그냥 여기 레이첼을 꽂던지 미오를 꽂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애들이 약공 세팅이 돼 있으신 게 아닌 것 같아, 근데 문제는.
안 돼, 이러면. 요즘 시대의 치확 세팅은 그냥 날 밟고 올라가 주세요예요. 얘네도 마찬가지지 뭐. 다 똑같아. 마덱이든 공덱이든 약공이 필수라서. 네, 오를리 1초는 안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스파이크가 1초네. 들어갈 게 레이첼밖에 없네요. 애들 약공을 많이 안 챙기셨으니까 얘로 약공이라도 좀 올리고. 얘네 지금 보면은 안 돼요. 얜 그나마 약공 해놓으셨네. 약공이 필수다. 이제 약간 치확보다는 약공이 필수인 시대라서 얘네도 약공 안 해놓으셨겠네 그럼. 린 약공이고 멜키리 약공 없죠. 얘는 없어도 되는데 잠깐만, 속공 몇이야? 딱 속공에 공이 이거밖에 안 나오네? 이것이 6초빨인가? 주리도 사실 전빵 온 것도 잘한 거긴 해. 초월빨이긴 한데. <laughs> 위장에 바피감이면 딜 많이 줄어드나? 깡모공이네 둘 다? 이러면 힘들지. 속공 때문에. 결론은 그러면 또 레이드네. 창호님 어서오세요. 악몽 8-30 3별작? 예? 8-30 재밌는 거네. 속공 때문이더라도 속공이 떨어지는구나. 너로 정했다. 12! 엉, 조졌고. 없네. 조졌네요. 레드 좀 많이 내려야 될 것 같은데. 그쵸? 그거 한번 비교해보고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끼면 205 오르니까 120. 그러면은 저거 끼는 게 나은데? 이거 끼는 게 나은데요? 120이면? 80이나 높아 이게. 이건 255나 높아. 아, 근데 8 떨어지면은 안 되잖아. 요거 써야 되겠네요. 이거 끼면은 속공 4 떨어지지만 공격력은 올라가기 때문에 효적도 나름 올라가고요. 255. 얘도 쓸 수는 있긴 한데 얘는 이제 효적이 떨어져. 그러면 아, 잠깐만, 여기는 없나? 어우, 여기는 떨어지는 폭이 크다. 안 되겠다. 얘는 방어구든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이 초월의 힘? 이것이 초월의 힘인가? 생각해보면 지금 파츠들이 다 거진 6초네요. 공덱 빼면은. 와우. 심지어 이거 델로 육성이야. 치확이 무려 21% 증가. 그러면 사실 애들 치확 내리고 약공 세팅하기 좋죠. 요즘은 거의 무조건 약공 세팅이라 다 수문으로 하셨네. 아일린, 파이, 델롱이. 특히 델롱이랑 파이는 약공하면은 효율이 어마어마하게 좋아가지고. 선봉 끼셨네. 이거 그냥 속공 맞추기 위해서 그냥 속공 높은 거로만 끼셨네. 이러면은 안 되는데. 이거는 지금 견적이 안 나오는데? 이러면은 레이드를 빡세게 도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견적 안 나와요 이러면. 챙길 수 있죠. 안 될 게 어딨어. 알로케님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이게 속공을 챙겨주고서 했다는 세팅 치고는 속공도 어중간하고 애들이 그렇다고 뭔가를 하기에도 어중간하고. 예. 승률이 어떻게 된다고 했지? 25, 40.
힘을 내세요.
이건 지금 보면은 승률이 낮게 나올 수밖에 없어. 바피감 세팅이 안 돼 있어요. 얜 돼 있네. 막기가 의미가 없고 바피감으로 해야 돼서. 제이브 반지 뭐였지? 즉사 반지. 맞긴 껴놨네. 이거 어디 갔어? 그치. 약공을 100은 아니어도 한 80 정도? 70, 80? 80이 마지노선인 것 같아. 치확이든 약공이든 80이 그냥 무난하게 터지는 느낌이에요. 그쵸. 바피감이 좋죠. 약공 치확 챙기고요. 바피감 주시는 게 좋습니다. 효저방덱은 요즘 추세가 전부 다 바피감이에요. 바피감에 효저 올려가지고 버티면서 가는 게 좋지. 막기는 요즘 약공이 대세인 이 시대에 맞지 않습니다. 막기는. 막아봤자 다 뚫려요. 다 조율 껴야죠. 효저까지 챙겨야 되니까. 조율 써야 됩니다. 조율. 수문장 쓰는 시대는 지났어요. 전부 다 조율 써야 돼요.
수문장이 효율 제일 안 나와요. 어쩔 수 없이 진짜 단단하게 가야 될 때 아니면은 어지간하면 다 조율입니다. 리나 성기사는 괜찮아요. 리나 성기사는 괜찮아요. 요거도 있고, 시전자의 최대 생명력의 7%라 얘는 성기사가 나쁘지 않습니다. 얘는 성기사가 나쁘지 않아. 근데 이게 요즘 조율로도 16,000이 넘어간다 그러더라고. 피통이. 어떻게 세팅하는지 모르겠어요. 조율로도 피통이 16,000이 넘어간대. 어떻게 세팅하는지 모르겠어, 그거는. <laughs> 그러니까 조율로 어떻게 16,000을 만드는 거야? <laughs> 도대체 조율로 어떻게 16,000 만드는지 <laughs> 존나 궁금하긴 해요. 어떤 템을 가져오면 가능한 거야, 그게. <laughs> 조율로 16,000이 찍힌다 그래가지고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생포 줘도 힘들 것 같은데 조율로 16,000이 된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와, 역시 템은 까도 까도 끝이 없다. 아마 이런 식으로 생명력, 깡생 이렇게 다 붙은 게 아닐까 싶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게 막 두 번, 세 번씩 붙고 그런 템이지 않을까 싶어요. 전부 다 이런 템이면은, 근데 그치. 그러면 효저방덱이 안 되지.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그렇게 세팅을 할 수 있다는 건지 참 어렵습니다. 조율 16,000이 된다는 게 신기하긴 해. 뭔가 하나를 포기했겠죠? 효저를 포기했든 뭔가를 포기했겠지 뭐. 그 포기한 효저를 조율 세트오브로 하는 건가? 그쵸. 템괴물은 까도 까도 나와서 일단 조율하면 기본 35포긴 하니까. 일단은 요거 전부 다 바피감으로 치환하고 효저 이빠이 올려야 된다. 이 리나파이크 효저방덱은 효저 150이 디폴트라 어쩔 수 없어요. 무조건 바피감에 효저 둘둘 해야 돼요. 34에다가 19 더하면은 53이죠. 그러니까 효저 150이 디폴트예요. 앞줄은 효저 150이 디폴트여가지고 애들 많이 해야 됩니다.
무한 루비 과금으로 레이드만 도는 분들, 와, 그분들은 힘들지. 그분들은 레이드도 세상 빠르잖아요. 즉사덱을 버리고 쓸 덱이 없어요, 지금. 문제는 즉사덱을 버리고 할 게 없어. 레이드로 쫄작 돌린다고? 쉣. 쫄작 돌리면서 레이드 다시 하게 한다고? 와. 그런 시간적 여유 너무 부럽다. 솔직히 과금하는 건 안 부럽거든? 근데 그런 시간적 여유는 존나 부러운 것 같아. 속공을 높이면 되긴 하지. 사설 매크로? 열쇠 상자 많이 까놓고 다시 하기도. 진짜요? 대박. 개쩐다. 와. 파멸. 아, 파멸. 얼마나 <laughs> 센 거야. 레이첼, 지크, 세인으로 딜 박는다는 소리잖아. 얼마나 센 거야, 그거는 도대체. <laughs> 와, 씨. 아니지? 쫄작이니까. 와. 이 두 방 컷 나는 스펙이요? 예? 파멸이 두 방 컷이 난다고? 아, 쫄작은 안 되고. 아. 와, 그래도 파멸 두 방 컷은 괴물인데? 얼마나 더 세져야 하는 거지? 감이 안 잡힌다. 그러니까 파멸 두 방 컷? 파멸 피통 80만 아니야? 근데 일단은 지금 난우님 같은 경우 쓸 덱이 이거밖에 없어요, 사실. 애초에 뭐 이게 지금 전형적인 정배이기도 하고 여기서 지금 다른 걸 쓰기는 힘들다. 세임 풀 버프 받으면 28만 1000 나온다고?
아니요, 그렇게 지금 타협을 하려고 하시면 안 된다고. 레이드 돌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타협을 하면은 안 돼. 속공 좀 낮추고 약공 올릴까요는 타협이잖아. 속공도 높고 약공도 높아야 돼요. 속공을 유지하면서 약공이 올라가야 돼. 타협은 안 됩니다. 여기도 속공 더 올라가야 되고. 아, 이거 마비를 쓰지 말까? 이렇게 갈까? 속공을 유지하면서 약공이 올라가야 되지, 속공 내려가고 약공 올라가면은 전설에서는 못 살아남아요. 지금 전설에서 올라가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스펙이 다운이 되면 안 됩니다. 애초에. 무조건 더 올라가야지 스펙이 다운되면 안 돼요. 속공도 스펙이에요. 여기서 속공 한 60 낮추고 애들 전부 다 약공 80씩 맞췄다고 쳐. 의미 없어. 그러면 약공을 써보기도 전에 이미 터져요. 그냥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속공은 무조건 유지하던가 올라가야 되는 거고, 거기에 플러스로 약공을 맞춰야 되는 겁니다. 80루비까지만 레이드 돌고 100루비를 매일 레이드 돌아야 되겠네요. 뭐 그것도 괜찮죠. 80루비까지 레이드 돌고 100루비로, 어? 엥? 80루비로 레이드 돌고 100루비로 레이드를 돌면은, 에? 그냥 하루 종일 레이드 도는 건디? 80까지 쫄 100루비 레이드? <laughs> 레이드 중독. <laughs> 80까지 쫄 100루비 레이드. 그렇게 도셔도 되고, 일주일에 4일은 쫄작하고 3일은 레이드 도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치, 어디는 내실 챙기고 어디는 속공 챙기고, 그치. 근데 지금의 총력전은 방덱 빼곤 전부 다 속공을 가는 추세여서 어쩔 수 없어. 따라가야 돼. 상위권이 그렇게 가면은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난우님 그렇게 해서 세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메타를 따라가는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난우님 총력전 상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